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포스코홀딩스입니다. 현재 시간은 7월 21일 오후 5시를 지나고 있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포스코홀딩스가 날씨만큼 뜨겁게 올라준 만큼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이 더운 날씨 저희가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오늘 포스코홀딩스 장 마감이 된 상태인데 55만원을 돌파했어요. 10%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정말 포스코홀딩스 주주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최근에 급격한 상승을 보였는데 와, 오늘 이렇게 거터양, 거래량이 터지는 양봉이 나올 줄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 포스코홀딩스가 얼마나 좋은 기업인지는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이 포스코 그룹의 지주사 아닙니까? 지주사. 저희가 포스코홀딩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보시면 포스코 홀딩스 보세요. 저희가 4월 달부터 말씀드렸어요. 포스코홀딩스, 퓨처엠, L&F 두식이의 시그니처. 이렇게 저희가 4월 달부터, 이때가 4월 19일, 이때부터 포스코홀딩스 이렇게 밀어드렸어요. 그리고 포스코 관련 기사들 얼마나 많이 올려드렸습니까? 포스코 여기 매출액 100조, 영업이익 3배, 포스코 2차전지 소재 글로벌 대표 기업으로 도약, 막 이렇게 엄청 소식을 올려드렸거든요. 그래서 저희 가족분들은 이 포스코 벌써 투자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된다? 들어오셔야 된다. 지금 여기 6,900명이 넘어갑니다. 7,000명 돌파해요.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번 보내주시면 여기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입니다. 3. 혼자 주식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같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시면 된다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왜 이렇게 오르냐? 바로 2차전지 때문이에요. 2차전지. 요즘에 2차전지주 흐름 엄청 좋잖아요. 근데 이 포스코홀딩스가 원래 포항제철이었잖아요. 그래서 포항제철로 유명해가지고 이 철강 산업을 주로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2차전지로 신사업을 도전한다. 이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 2차전지 신사업 도전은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하고, 그래서 아르헨티나에서 리튬 호수 공사 개발권 따와가지고 리튬 생산하고, 요거 이제 옮겨가지고 포스코 퓨처엠 자기 자회사 퓨처엠에다가 줘갖고 2차전지 만들고, 요거 만들 때 DX가 로봇 갖다주고, 요런 식으로 이 내재화가 잘 돼 있어요. 내재화, 수직 계열화, 이 그룹주의 특징이죠. 자기 그룹 안에서 다 하는 거. 그리고 이 리튬 같은 경우 자회사 포스코 필바라 리튬 솔루션이라고 있어요. 필바라. 이게 호주 기업이랑 합쳐서 필바라 리튬 솔루션이 있고, 그리고 그 밑에 포스코 HY 클린메탈, HY 클린메탈이라고 또 수산화 리튬, 폐배터리 이런 거 하는 폐배터리까지 해요. 폐배터리.
폐배터리가 뭐다? 리사이클링. 배터리를 다시 재활용해서 리튬이나 이런 걸 또 만들어내서 이걸로 또 2차전지 만들고 또 갖고 와서 리사이클링해서 계속 이렇게 반복한다. 그래서 돈을 찍어낼 수 있다. 결국엔 기업 가치 어마어마하게 커진다. 요게 포인트입니다. 그럼 여러분, 포스코홀딩스가 이 정도로 가치가 있는 기업인데 지금까지 알고 계셨나요? 거기다 이제 미래 배터리로 꼽히는 전고체 사업도 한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 끝판왕이에요. 끝판왕 다 있어. 소재 리튬 있지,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있지, 리튬 수산화 리튬 만들지, 퓨처엠이 2차전지 만들지, DX가 로봇 갖다 주지, 전고체까지 도전하지. 뭐 끝판왕이에요. 끝판왕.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진짜 제가 봤을 때 100만원까지도 갑니다. 내년이나 내후년까지 보면 진짜 100만원도 가요. 지금부터 두 배도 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된다? 투자 생각해 보셔야 된다. 꼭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한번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좋아요 구독 눌러 주셔야 되고, 여기 들어오셔야 된다. 여기 지금 딱 아르헨티나 나오잖아요. 여기 리튬 호수 이런 거 다 저희가 올려드리니까 여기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 숫자 3 보내주시고, 이 포스코홀딩스 공부 잘 해놓으셔야 된다. 벌써 시총 8위까지 갔습니다. 현대차 제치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포스코홀딩스 주주분들은 정말 축하드리고요. 여러분 우리 공부합시다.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잠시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3번 보내주시면 저희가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요. 지금 구독자분이 6,900분, 7,000명이 다 돼가세요. 그럼 여기서 뭐 어떤 식으로 이용하냐 보시면 이렇게 무료 추천주가 나갑니다. 보시면 큐라클 7월 14일, 지난주에 7월 14일 큐라클을 드렸거든요. 큐라클 차트 한번 보실게요. 7월 14일 바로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에서 저희가 추천을 드려서 지난주에 저희가 추천드린 이날만 매수하셨어도 지금 이 정도의 급등을 누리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여기 한 11,000원 선에서 드렸거든요. 지금 15,000 선까지 약 30% 정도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렇게 추천주를 드립니다. 막 종목 추천만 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정보도 올려드려요. 이거 뉴스거든요. 아침마다 저희 직원이 이렇게 뉴스들을 취합해서 올려드립니다. 시간 보시면 오전 7시, 오전부터 저희는 이렇게 뉴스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종목 추천들 몇 개 더 보여드리면 한미반도체, 반도체주죠. 한미반도체 저희가 7월 13일에 무료 추천주로 드렸습니다. 이게 시간을 잘 보셔야 돼요. 한미반도체 7월 13일인데 오전 9시 6분 장 시작하자마자 저희가 이렇게 던져드립니다. 그러면 한미반도체 한번 볼게요.
한미반도체 7월 13일, 7월 13일 분봉으로 보시면 저희가 추천한 시간 9시 6분 보이시죠? 9시 6분 바로 요 지점입니다. 요 지점. 장 시작하자마자 저희가 이렇게 추천을 드렸더니 그날 이거 상한가 찍었습니다. 상한가 가는 종목을 이렇게 중간부터 잡는 것도 아니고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잡아드립니다. 그러면 이날 단타 수익만 하셔도 30% 가까이 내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하나 상한가 잡은 거 보여드릴게요. 삼화전자. 이거는 7월 11일 한미반도체 이보다 이틀 전에, 이것도 시간을 잘 보셔야 돼요. 이것도 오전입니다. 7월 11일인데 삼화전자 오전 10시 18분, 10시 18분에 딱 추천을 드렸고요. 보시면 7월 11일 삼화전자도 딱 여기 그날 상한가를 갔는데 저희가 추천드린 시간 10시 18분 바로 요 지점이다. 요 지점에서 저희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 지점에서 추천드려서 이것도 이 삼화전자도 그날 상한가 갔습니다. 이 지점에서만 매수하셨어도 이날 최소 20%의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다. 요런 식으로 저희가 요런 식으로 추천을 해드리니까 텔레그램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뭐 단타만 하냐? 좀 장기 투자 종목 물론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 보여드릴게요. 이수페타시스를 저희는 2월 24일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2월 24일에 추천을 드렸고 시간 보시면 2월 24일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차트 한번 보실게요. 이수페타시스 차트를 보시면 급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2월 24일, 2월 24일이 바로 요 지점입니다. 요 지점, 요 지점, 요 양봉 나온 점에서 저희가 추천을 드렸고 그 뒤로 조금은 조정 기간이었지만 급등하기 시작하면서 무섭게 치고 올라와서 요때 매수하셨어도 8,000원 선, 8,000원 선에서 36,000원까지 4배 이상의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립니다. 어떤 식으로 잡아드리냐. 이수페타시스 계속 언급, 지금 여기 제가 이수페타시스를 검색한 건데 2월달 이후에도 이수페타시스를 계속 간다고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올려드리면 이수페타시스 아직 팔 때 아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 이수페타시스 7월달 이번 주 월요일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직 팔 때 아니다. 이런 식으로 시그널을 드리고요. 네, 신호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수익 난 거 인증 다 저희가 이거 파일 만들어서 올려드리고요. 6월 26일에 추천드렸는데 20% 수익 달성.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거 이미지 만들어서 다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장 마감 후에 마감 시황까지 이렇게 저희가 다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올려드리니까 뉴스뿐만 아니라 마감 시황까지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혼자 주식하시지 마시고 이런데 같이 오셔갖고 6,900분 계시잖아요. 요 분들이랑 같이 정보 받아가시면서 투자하세요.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 숫자 3 보내주시면 여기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리면 저희 DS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 중입니다. 무료입니다. 무료. 누구에게나 매일 5개 이상의 종목을 무료로 추천드립니다. 경제 시황, 뉴스 기사, 장 마감 후의 특징주 정리까지 다 해드리고요. 저희 DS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 와보시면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 글 정말 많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 아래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3번 보내주시면 저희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른쪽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3번입니다. 편하게 오셔서 정보 받아가시고 그냥 구경만 하셔도 되니까 무료니까 편하게들 문자 보내주세요. 저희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